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추석이 지나고 10월 5일날 장이 새로 열릴 텐데요. 그때 관심 종목, 제가 보고 있는 관심 종목과 이제 또 관심 종목뿐만 아니라 어디서 매매를 해야 될지 그 매수 타점하고 손절 타점 해가지고 공개 영상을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오른쪽 위에 뜰 텐데요. 코스피 지수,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가 이제 지금 최근에 조정이 나오고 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 이후의 움직임에 대해서 영상으로 남긴 게 있습니다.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오른쪽 위에 올린 영상 또 보셔가지고 그 지수 확인도 하시고 매매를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10월달 관심 종목 이거 매매 타점 공개하고 하는 거는 아마 10월달 한 달 동안은 할 것 같은데요. 11월달부터는 제가 유료 리딩을 때문에 관심 종목 같은 거 이렇게 올리고 매매 타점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볼 종목들은 총 8가지 종목이 있고요. 드림시큐리티부터 코리아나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바닥스탁에서 글 남긴 게 있는데 추석 이후 관심 종목으로 해가지고 글을 남긴 게 있습니다. 먼저 재료를 먼저 알고서 매매를 하면 좀 더 좋겠죠. 이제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는 이 카카오뱅크 관련주기도 합니다. 수급적으로는 이제 뭐 개인이나 외국인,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이 많이 들어오고 한 그런 수급주는 아니고요. 하지만 카카오뱅크 관련된 이슈가 있는 그런 종목이고, 이 차트 자체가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일봉인데요. 일봉상에 지금 이 구간 자체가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매집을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크게 보면은 최근 이 종목이 상장을 한 2014년도부터 했는데 거래량이 최고로 많이 터진 게 최근에 많이 터졌습니다. 보시면 이 9월 17일 날 3천억 원이 터지면서 이 종목이 상장을 하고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진 그런 종목이고요. 그 다음 여기 2018년 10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런 장기간에 한 2년 동안 매집을 한 모습이고, 이때는 코로나 사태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이 빠져서 같이 빠졌지만 이거를 제외하고는 2년 동안에 큰 매집을 한 모습이 보이고, 그다음 최근 카카오뱅크 이슈, 카카오뱅크가 물론 내년에 상장을 한다라는 이슈지만 그것 말고도 이제 얘는 또 보안 관련주죠. 이 보안은 결국 5G든지 이제 4차 산업혁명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이 보안 관련된 섹터는 뗄래야 떼놓을 없는 그런 그 분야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그런 섹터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드림시큐리티 화요일이죠. 이제 9월 29일 날 화요일 날 움직임이 좋아 보여가지고 일단 지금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다음 주에 매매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궁금하신 게 이제 매수 타점이랑 손절가랑 매도 타점 이런 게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매수 타점은 여기가 매수를 하게 되는 구간이고요. 그럼 손절은 여기 4200에 손절을 걸 겁니다. 미리 여기다가 이렇게 기록을 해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매수는 4,300원에 할 거고 손절은 4,203원에 손절을 할 겁니다. 이때 매수가 4,300원에 되고 만약 손절이 되게 되면은 한 1.8, 한 수수료까지 생각을 하면은 한 2% 정도 손실이 발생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매수를 할 때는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손절을 여기 계획을 해서, 그러니까 이게 손실을 했을 때, 손절을 했을 때 비용이 마이너스 2%입니다. 지금 2%의 손실 비용을 가지고 그럼 매도를 어디서 하냐? 이거는 충분히 매집이 되어 있는 그 차트고요. 이게 만약 제가 2%라고 했지만 물론 짧습니다. 짧아가지고 손절이 나갈 수가 있는데, 만약 손절이 안 나간다고 치면은 그러면은 강한 종목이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을 이 기대감도 많고 이 종목에 대한 차트 이렇게 만들어가는 곳이 있기 때문에, 큰 매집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1,000원이든지 이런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제 스타일상 여기까지 지켜보는 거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도 파는 그런 뭐 차트만 보면서 매매를 하는 사람이어서 길게는 못 보겠고요. 한 두 개 그었습니다. 여기다가 일봉상에다가 매수를 아까 4,300원에 한다고 했고 손절을 4,230원에 한다고 했죠. 그다음 매도를 어디다 하냐? 매도는 여기 선을 그었던 이 구간에서 할 겁니다. 여기로 매도를 정했던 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한 50%의 비중을 매도를 할 거고요. 지금 이 구간에서 했던 이유는 여기 저항이었던 구간들이 있을 거고, 앞에서 이런 저항이 있고, 그다음 여기 이 안에서도 지지와 저항이었던 구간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5,500원 이 구간 저항이었던 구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전체 물량을 다 매도를 할 겁니다. 그런 관점으로 미리 이렇게 종목을 선정을 했고요. 이제 1차 매도를 50%죠. 1차 매도를 4,980원 할 거고, 2차 매도 100%에 2차 매도 이제 비중 100% 이거를 한 5,480원 이쯤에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을 매수를 했을 때에는 4,300원에 매수를 해서 종목이 무조건 올라간다는 거는 없습니다. 때문에 이제 손절을 계획을 하는 건데, 대신에 이제 손절을 했을 때 짧게 손절을 할 수 있는 구간에서 매매를 하고 손절가를 정하는데, 그게 매수가 4,300원, 손절가 4,200원, 그다음에 1차 매도, 이 1차 매도를 여기 4,980원에 하면은 가에서 13 정도 수익 구간이 발생합니다. 프로의 손절 기회비용을 생각을 하지만 만약 손절이 안되고 이 종목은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은 한 13%의 기회비 쓸 수 있는 거고요. 더 간다고 치면은 이 바닥에서 매수를 했던 곳에서 22%까지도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 여기 2차 매도 가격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절은 짧게, 매수를 해서 손절가는 짧게, 매도는 크게 먹는 그런 매매를 할 거고요. 이거 지켜보겠습니다. 이 다음 주 이게 오늘 올라가고 10월 1일인데요. 10월 1일 날 올라가고 월요일 날 지나고 다음 주 수요일 날 이제 영상이 올라올 텐데 그때 이 종목을 복귀해 가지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엘비세미콘입니다. 예, 엘비세미콘은 무슨 관련주냐? 네, BTS 관련주기도 했고, BTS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그거죠. 관련주고, 또 요즘에는 크래프톤 관련주로도 엮였습니다. 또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이고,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는 작년부터 해가지고 삼성전자에서 이제 메모리 분야가 메모리 분야에서는 이제 삼성전자 진짜 1등이고 한데 이 비메모리 분야는 아직 세계적으로는 그렇게 높은 순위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이 비메모리 분야 사업을 확장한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작년에. 그래서 아마 비메모리 분야가 계속 이제 관심을 받을 텐데 관련주들이 이 엘비세미콘, 테스나 네페스 등 이런 종목들이 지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엘비세미콘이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급하게 상승을 한 거는 뭐 비메모리 반도체일지 아니면은 BTS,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관련주일지는 시장이 움직일 때 봐야 되겠지만 지금의 단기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 물론 고점입니다. 이 아까 봤던 드림시큐리티 같은 그런 종목과는 다르게 여기서 매집을 하고 있던 게 아니라 계속 추세가 진행되어가는 그 과정 속에서 매매를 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를 하고 가지 않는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언제든지 손절을 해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하지만 이슈도 있는 종목이고 이게 나중에 여기를 넘는다라고 치면은 충분히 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일단 넣어놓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얘도 매수 가격이 10,000원으로 할 거고요. 손절은 11,400원으로 이렇게 할 겁니다. 이것도 매수가 돼가지고 손절이 되면은 2% 내에서 손절을 계획을 할 수가 있고요. 대신에 먹을 때 이게 51차 매도가 50%를 매도를 할 건데 이때 1차 매도가 되었으면은 여기서 한 6, 7의 그 수익 구간이 발생합니다. 물론 이 종목이 간다는 전제 하에서 매매를 하는 건데 매매가 안 되면 그냥 제가 말씀드렸던 이 손절 가격에서 손절을 해야겠죠. 물론 일봉상에서 높으니까 꼭 매수를 해가지고 손절가가 오면은 무조건 손절을 해 주셔야 되고요. 일단 얘도 이렇게 넣어놓고 관심 있게 보겠습니다. 결국 어차피 유튜브 계속 올라오니까 이제 추적 관찰을 해보겠죠. 이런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이렇게 올려놓으면. 예, 다음은 동양물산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일단 이 종목의 산업은 농기구 관련된 그 업종이고요. 현재 이 종목을 본 이유는 아까 드림시큐리티 같이 이 2019년 8월부터 해서 장기간 동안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때는 또 아까 봤듯이 코로나 사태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빠진 건데 이거를 제외하고 지금 그동안 장기간의 이 전고점이었던 구간을 최근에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이 1200억 정도가 들어오면서 돌파를 한 번 더 했었고요. 돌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화요일 날 9월 29일 날에 다시 한번 주가가 여기 전고점 위에서 지금 안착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얘를 보면은 최근에 상승을 했던 이유가 자율주행 업체인 H&T를 인수를 한다라는 소식에 상승이 나왔었고요. 아까 말했듯이 농기구 관련주면서 이 농기구도 자율주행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이 회사에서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봤듯이 1년 동안 매집을 해놓은 상태고요.
이 업체 같은 경우는 국내 농기계 시장 점유율이 35라고 합니다. 자회사인 KM국제기계도 15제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35%이기 때문에 이런 농기계 시장에서 1위 업체라고 하고요. 또 올해 상반기에 북미 지역의 이 트랙터 수출 판매량이 9,574대로 전년 동기 대비해 가지고 10% 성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예, 북미 시장, 북미의 소비 트렌드 변화에 따라서 트랙터들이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이슈가 또 있거든요. 이런 이슈가 있는 그런 좋은 종목이고, 이제 이런 종목들을 찾으려고 사실 종목 토론방 같은 데도 이제 들어가가지고 종목 토론방이 이제 도움이 막 되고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재료나 이슈 같은 거를 알기 위해서는 거기 들어가서 한번 보면은 좀 쉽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기존 주주들이겠죠. 주주들이 얘기하는 게 이제 농슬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농업계의 테슬라라고 해요. 근데 뭐 지금 저는 이제 그거를 보려면은 분명 이런 걸로 이제 중장기나 좀 들고서 크게 크게 이제 볼 수가 있겠지만 제 스타일상 중장기는 맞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단기간에 상승이 나오는 구간에서 사고 상승이 안 나오면 팔고 하는 그런 매매를 주로 하는데요. 이게 지금 일봉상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선을 그었던 구간이 있죠. 이 구간이 어느 구간이냐, 전체적으로 이 차트를 한번 넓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그동안 주가가 여기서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받았던, 물론 이렇게 좀 빠지는 건 있지만 이 정도는 큰 관점에서는 지지를 받았다고 하거든요. 지지를 받고 상승이 한번 나왔고 다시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왔고 했던 그런 구간이고요. 여기서 이 지지가 깨지니까, 이 당시가 지금 2012년도인데 지지가 깨지니까 여기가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는 구간입니다. 여기서도 다시 한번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죠. 그러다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여기서 다시, 그러니까 주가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다가 여기서 지지를 해가지고 반등이 이만큼 또 나오고 여기서 지지를 해가지고 여기서 또 반등이 나왔습니다. 지금도 계속 이렇게 이런 큰 아래꼬리가 달려서 문제지만 여기서도 지지를 받고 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러다가 이제 또 똑같이 이 구간이 지금 이 구간이 또 깨져가지고 밑으로 떨어졌죠. 떨어지고 나서 지금 이 선에서 다시 여기 한번 저항을 받은 겁니다. 이 선 자체가 이 종목에 대한 지지와 저항을 나타내는 구간인데, 이게 지금은 저항이지만 여기를 뚫고 나면은 결국에는 강력한 지지선이 된다는 거를 이 앞에서 확인을 한 겁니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중에 지지를 받을 생각으로 지지가 되고 여기서 상승이 나오는 거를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다음에 농슬라라고 하면서 이제 농업계, 농기구계 테슬라니까요. 그래서 업종 자체로도 뭐 유망하다고 볼 수 있죠. 또 이 업계에서 1등이니까. 그래서 더 좀 길게 들고 가볼 수는 있겠지만 제 스타일상 그렇게 길게 들고 가지 못하니까 그냥 딱 먹을 수 있는 구간만 먹고 하려고 합니다. 이제 또 매수 구간이 어디냐 말씀드려야 되는데, 일단 매수는 1300원에 할 겁니다. 매수는 1330원에 할 거고, 이제 손절은 1290원입니다. 여기에 오면은 이제 손절을 할 건데, 이러면은 수수료 포함해 가지고 3%의 지금 손절 퍼센테이지가 발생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종목이 물론 여기가 이제 뛰어넘은 상태지만 충분히 여기에 비해서는 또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를 없습니다. 그래서 이 1290원에다가 이제 손절가를 정해 놓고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를 인지를 매매를 하는 겁니다. 이제 1290원 손절을 생각하고 매수는 여기 할 거고, 매도는 어디다 하냐? 얘는 아까 말했듯이 좋은 종목 산업이 잘 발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 산업에서 1등 회사기 때문에 더 들고 가볼 수 있고 하지만 저는 길게 들고 가고 하는 매매를 제 스스로도 못하기 때문에 그냥 먹을 수 있는 그 구간이 나오면은 그냥 그 구간만 먹고 매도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도 그동안에 이제 지지와 저항이었던 구간, 결국 주식에서 지지와 저항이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무리 없이 매도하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1차 매도는 프로 1540원, 2차 매도는 1630원으로 할 겁니다. 이때는 100%가 다 되겠죠. 예, 이렇게 매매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매수가 되고 나서 매수가 여기가 됐겠죠. 1330원이면은 이쯤인데 여기서 매수 수익이 만약 매도가까지 오면은 16%에 17% 정도의 이 수익 발생하고요. 또 위에 24%까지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 강한 종목이라고 하면은 손절이 안 되고 바로 올라가겠죠. 일단 이 종목은 이렇게 제가 매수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 종목 인지컨트롤스입니다. 이 종목은 수소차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인지컨트롤스 현대기아차 자동차랑 통합 유량 제어 밸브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25일날 이런 공시가 있었고 화요일날 9월 29일날 외국인 수급이 유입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제네럴 모터스사와 1,080억 원의 그 판매 및 공급 계약을 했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상승이 하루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했었던 게 이런 공시 내용이나 계약 체결 그런 내용 때문에 나왔겠죠. 일단 8월 12일 날 상한가를 이렇게 갔습니다. 가고서 이 위에서 물론 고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비하면 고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도 이 높은 곳에서도 더 이상 밑으로 주가가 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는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인 거고요. 이 매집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제 슬슬 매집을 어디서부터 했냐, 8월 14일부터 해가지고 이제 9월 29일 한 달 반 정도, 한 보름 정도 매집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지금은 한번 이제 돌파를 해가지고 이 매집을 한 구간을 뚫는 거를 지켜볼 수 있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종목을 넣어놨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얘가 제가 선을 그었던 구간이 어디냐, 이 종목이 상장을 하고 그동안에 저항으로 받았던 이런 구간입니다. 지금 저항으로 받았던 구간이고, 지금은 왠지 이게 다른 모습이 앞에서 나오는 모습들과는 다른 게 어떤 거냐면, 여기는 이제 돌파를 하려고 했었지만 저항으로 이렇게 꺾였죠. 그동안 그래도 이때는 파동 자체가 그래도 여기서 위에서 이렇게 버티고 뭔지 뚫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러다가 이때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저항선이 왔죠. 저항선이 왔지만 얘가 바로 이렇게 꺾였다는 겁니다. 꺾였죠. 그럼 또 다시 뒤에 거, 이때를 보시면 이때도 상승이 나왔지만 아까처럼 이렇게 매집을 하는 모습이 아니라 결국에는 이런 파동을 그리고 상승이 나오고 하락을 하고 상승이 나오고 하락을 하면 이런 과정이 진행이 되면서 주가를 팔고 나서 다시 이렇게 밑으로 떨어뜨려지는 모습인데, 이 모습들과 지금 최근에 나오는 모습은 다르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도 똑같이 이때는 돌파를 좀 했지만 바로 이렇게 꺾였죠. 며칠 안 있다가 바로 또 꺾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모습은 좀 다르다는 거죠. 지금 이 구간에서 아까는 나오고 바로 밑으로 빠지고 했지만 이 지금 구간은 상승이 나오고 이 위에서 다시 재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모습만 봤을 때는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매수를 할 때는 여기를 돌파를 해가지고 여기를 돌파를 하면은 그동안의 저항선이었던 구간이 이제 하게 되면은 나중에 지지로 받을 테니까 여기가 싼 구간이 되는 거겠죠. 지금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요. 그래서 이런 기회 비용을 생각을 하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을 생각을 하고, 특히나 또 최근에 이 거래량 터진 걸 보면은 이 종목이 상장을 하고 나서 역대급으로 가장 큰 거래량이 터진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럼 얘는 이제 매수를 어디다 하냐? 매수는 80원에 할 거고요. 1180원이 표시가 안 되네요. 1180원에 할 거고 손절은 8980원에 할 겁니다. 이러면은 손절가가 얼마 되냐? 한 2% 수수료 포함해가지고 이후에 손절 기용을, 손절 가능성을 두고 이제 매매를 할 건데요. 만약 종목이 안 가가지고 떨어지면은 이 손절 내로 자르면 됩니다. 이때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할 거고, 그럼 매도를 어디다가 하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결국엔 저는 여기가 이제 저항이 넘는다고 치면은 앞에 있던 이런 구간, 여기서는 한번 단기적인 저항을 받을 것이다 라고 그냥 생각을 해가지고 매도를 할 생각인데, 매수를 여기서 해서 10,400원 정도, 예, 여기가 이제 매도가가 되겠죠. 여기를 10,400원 1겁니다. 1차 매도 10,400원, 1차 매도 50을 매도를 여기서 할 거고요. 그 다음 2차 매도는 한 이 구간에서 한번 해볼까요? 이 종목이 산업이 좋고 하더라도 지지와 저항을 생각을 하고, 지지와 저항이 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면은 그냥 이 먹을 수 있는 구간만 먹고 매도를 하려고 합니다. 2차 매도는 11,600원에 이렇게 걸어 놓겠습니다. 예, 여기 이거는 어차피 제가 계속 유튜브를 하면서 볼 거니까 다음 주 수요일 날 결과를 한번 보죠. 이 종목들 다 그렇겠지만요. 이렇게 매수해 놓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입니다. 예, 이오플로우 상장을 9월 14일 날 했고요. 신규 상장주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인공췌장 관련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기사 내용이 인공췌장 개발이 끝났고 내년 초에 임상을 한다라는 뉴스가 있고요. 근데 특징적으로 이 자본 자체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실적이 없습니다. 실적이 없는 회사라서 이 지금 적자가 지속으로 되어 있는 회사고요. 대신에 당뇨병과 연관이 있는 회사인데 기존에 이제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한테 인슐린 주입을 이제 주사기로 이제 했다고 하는데 지금 이 회사는 이제 개발을 웨어러블 인슐린 펌프를 이용해 가지고 그 인슐린이 부족하다고 하면은 자동으로 인슐린을 공급을 해주는 그런 기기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주입을 하는 거고, 현재는 업계 1위가 인슐렛이라는 그 회사가 있는 독과점 중이라고 하는데 이 이오플로우라는 기업이 있는 이 웨어러블 인슐린 되면은 그럼 이 회사랑도 이 독과점인 회사랑도 신기술 개발로서 이 회사가 또 좀 유망해질 수도 있는 거겠죠. 일단 그런 거는 이제 산업에 대한 얘기라서 길게 보는 분들이 보시는 거고, 워낙에 또 짧게 보기 때문에 짧게 보지만 지금 단기간에 이 박스를 돌파를 해준 상태입니다. 선을 또 그으면은 여기가 그동안에 저항이었던 구간이 있었는데 여기를 돌파를 해줬습니다, 지금. 그리고 자본 아까 봤듯이 적자가 지속되어 있는 회사기 때문에 하실 분들은 하지만 차트를 믿고 하실 분들은 뭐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또 이 구간에 단기간에 매집을 좀 해놓은 상태고, 여기 공모가, 처음 공모가가 시가죠. 21,750원. 여기를 그동안은 못 뚫었는데 지금 다시 여기를 뚫어가지고 이런 거 윗꼬리 달리고 내려온 거는 뭐 제외를 합니다. 이렇게 양봉으로 종가상 마감을 한 날이 화요일이기 때문에 이런 날 눈여겨보고 매수를 하면 되는데, 얘는 매수를 어디서 하냐? 매수랑 손절은 여기서 할 겁니다. 이게 매수가 돼가지고 만약 손절가까지 오면은 한 2% 정도에서 잘라낼 수 있고요. 손절을 하게 되면요. 그러니까 강하면은 이제 손절이 안 되겠죠. 결국 이렇게 손절이 중요한 이유는 강한 종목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매도는 어디서 하냐? 앞에 있는 이 저항대가 있죠. 여기 저항대랑 여기 저항대. 이거를 넘겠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그거는 뭐 유망하고 하면은 더 올라가고 하겠지만 그냥 눈에 보이는 걸로 매도를 할 생각이고요. 이게 50% 매도를 236에 할 거고, 2차 매도 프로는 24450에 이렇게 매도를 할 겁니다. 그럼 이제 매수가 되면은 손절은 아까 2%라고 했죠. 매수가 돼서 올라가면은 8 정도 수익 구간 나오고 최대 12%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2%의 손절 그 비용은 있겠지만 그래도 이 기대 수익 자체가 크기 때문에 이런 큰 구간에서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여기 지워져 버렸네요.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난티인데요. 아난티 같은 경우는 이 아난티는 일단 대북주입니다. 유명한 대북주고요. 네, 대세 상승, 대북주 대세 상승을 할 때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고요. 그러다가 여기서 이때가 언제냐? 이제 코로나 사태가 지나고 이제 4월 16일 이 밑에서부터 매집을 세력들이 많이 해놓은 종목입니다. 여기서 많이 했고요. 근데 그동안 이제 대북 이슈나 이런 것들이 좋은 모습이 안 나와가지고 상승이 안 나오고 하고 있는데, 뭐 김정은이 사과를 했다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그리고 유엔사에서 그 판문점 이제 다시 방문을 견학 가능하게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내용을 보면은 대북 관련주, 금강산 관련주였고, 김정은 사과, 유엔사 판문점 견학 승인을 한다고 하고요. 자세한 일정은 이제 따로 공지를 한다고 하는데, 이런 이슈를 받아가지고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은, 그리고 기존에 이 몇 개월 동안 여기 4월달 동안 이 구간에서 매집을 계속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고요. 그러다 이슈가 나오니까 이런 이슈가 나오면 바로 상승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얘는 매수를 어디서 하냐? 9,200원에서 할 겁니다. 조만간 올 수도 있어요. 9,200원에서 매수를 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손절은 10원에 손절을 할 겁니다. 이제 매수가 돼가지고 손절을 하면은 수수료를 포함해가지고 3%의 이제 손절 퍼센테이지가 발생을 하는데요. 만약 이게 손절이 안 되고 하면은 아까랑 똑같이 상승이 또 크게 크게 나오겠죠. 매도는 어디서 하냐? 여기서 할 거고, 이제 뭐 이 종목 이제 크게 갈 수 있지만 올라가는 거를 저항 구간에서 올라가는 폭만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매도를 여기서 계획을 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 1차 매도 이것도 50% 1910원에 매도를 할 거고요. 2차 매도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지만 저는 그냥 먹을 수 있는 그 폭만 먹고 매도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9210원에서 여기서 상승을 하면 8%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위에까지 올라가면은 18% 상승 구간이 발생을 하겠죠. 일단 얘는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사실 더 크게 봐도 됩니다. 중간에 이게 50%를 여기서 안 잘라도 돼요. 상승이 나오면은 급하게 상승이 이렇게 나와줄 수 있기, 얘는 그냥 1차 매도, 그래도 그냥 1차 매도 해놓겠습니다. 안정적으로 또 매도를 하는 게 또 중요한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계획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DNA 링크입니다. 예, DNA 링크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내용을 잠깐 볼 텐데, 일단 주가 상태는 아까 봤던 종목들과는 다르게 많이 높습니다. 예, 높아요. 높은 종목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 이슈도 이슈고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주가가 여기를 넘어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 이슈가 어떤 거냐? DNA 링크, 세종 메디칼과 코로나19 항원 진단키트 개발 소식으로 그동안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단키트가 항원 진단키트가 이제 FDA 승인 기대 가능성이 지금 아직 있거든요. 예, 그 기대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KDNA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이슈가 많은 종목이고 나올 때도 크게 크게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서도 주가가 더 이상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충분히 여기서도 버티고 있는 모습에서 한 번쯤은 매수를 계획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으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수는 어디서 하냐? 예, 매수는 26,000원이고요. 손절은 20,150원에 할 겁니다. 얘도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주가 상태가 되게 높습니다. 높은 구간이어서 이거는 손절가에 오면은 무조건 손절을 해줘야 되고요. 강한 종목이라고 하면은 이제 매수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매수가 되면은 일단 매수된 손절가를 정하고 매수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럼 이제 매도를 어디서 하냐? 일단은 안정적으로 매도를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잠깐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분봉으로 잠깐 봐가지고 매도를 여기서 1차 매도 이제 50% 할 거예요. 2200, 300원에 할 거고 2차 매도는 24,500원에 할 겁니다. 전체 매도를요. 그러면 이제 매수가 여기가 되면은 7% 정도 수익 구간이 발생하고 더 상승을 하면은 18%까지도 상승이 가능한 구간이 발생하거든요. 그런 기회비용을 가지고 이런 매수 먹을 수 있는 폭을 하고 매도를 하는 겁니다. 매수해가지고 매도요. 다음 코리아나인데요. 네, 코리아나입니다. 코리아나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 화장품 관련주죠. 일단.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진핑 방한 관련할 때 항상 기대감으로 화장품주들이 다 가고, 관련된 종목은 또 이치한불이라는 종목이 좀 더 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가 지금은 매집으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상태로 보여지고요. 지금 이렇게 올라왔던 이 구간은 제 생각에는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판단이 돼서 이걸 넣어놨습니다. 일단 매수는 5,170원에 할 거고 손절은 5,090원에 할 겁니다. 이거 매수가 돼가지고 손절이 되면은 한 2% 내에서 잘라낼 수가 있고요. 돈은 이제 어디서 하냐, 그게 문제죠. 저는 여기서 할 거고 여기서 한번 이렇게 계획을 할 겁니다. 1차 매도 이것도 50%예요. 5,000에 매도를 생각을 할 거고 이제 2차 매도 5,580원에 할 겁니다. 이러면은 수익 구간이 여기서 해가지고 한 5% 정도 수익이 발생을 하고 매도 한 9도까지 2차 매도 프로까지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예, 이런 관점으로 이 종목도 좀 넣어서 볼 거고요. 제가 만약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뭐 아난티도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고, 먹을 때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들 가지고 매수를 주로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들 중에서 드림시큐리티도 좋고, 약간 이제 매수를 했을 때 손절이 되지 않고 가면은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이제 그런 확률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겠죠. 이렇게 긴 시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매수 타점을 정하고 하는 거는 제가 어차피 11월 달부터는 유료 리딩을 할 거기 때문에 그 뒤에는 아마 하긴 힘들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렇게 할 생각이고요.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될지 잘 모르시고 하면은 이렇게 10월 달 동안은 이런 그 종목 어떤지 말씀을 드리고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면은 감사하긴, 아직 추석 연휴 많이 남았는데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고요. 이 종목들에 대한 결과는 다음 주 수요일 날 영상을 올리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하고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세요. 이상으로 바닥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